오늘은 구약 창세기의 시작절과 끝절에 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창세기는 하나님이 태초에 천지를 창조하셨다로 시작해서 창세기 일 장 일 절 요셉이 백십 세의 죽음에 이집트에서 입관하였다 로 끝납니다. 창세기 오십 장 이십육 절 하나님께서 원대한 계획을 세우셔서 천지를 창조하셨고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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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되어 지구를 포함한 온 우주와 그 소속된 모든 존재와 만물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찬송 찬양하였다 로 창세기가 끝났으면 더 좋았을 것 같은데 요셉이 죽어 관에 넣었다 로 끝났습니다. 안타깝습니다. 사실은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욥에게 직접 말씀하셨었습니다. 내가 땅에 기초를 놓을 때에 그때의 새벽별들이 기뻐 노래하며 하나님의 아들들이 다 기뻐 소리를 질렀다. 욥기 삼십팔 장 사 절로 칠 절. 즉 창조 때에 새벽별들이 하나님의 아들들이 다 기뻐 소리를 질렀다고 적혀 있습니다. 그런데 자기 본분의 선을 넘은 어떤 창조된 존재들이 있었습니다. 창조의 섭리 과정에 그 존재들에 의해 불의, 불순종이 있었고 그래서 창세기가 입관하였다로 끝난 것으로 보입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역사 창조는 하나님의 은혜와 오래 참음 속에서 아직도 계속하시는 것으로 보여집니다. 그 존재들을 이야기해 봅시다. 우선 에덴 동산에서 인간 대표인 아담의 선과 악의 지식의 나무 열매 유혹에 빠짐이 있었습니다. 그 언젠가 전에 사단의, 사탄의 불의가 있었습니다. 성경에 너 아침의 아들 계명성이여 어찌 그리 하늘에서 떨어졌으며 너 열국을 엎은 자여 어찌 그리 땅에 찍혔는고. 네가 네 마음에 이르기를 내가 하늘에 올라 하나님의 뭇별 위에 내 자리를 높이리라. 내가 북극 집회의 산 위에 앉으리라. 가장 높은 구름에 올라가 지극히 높은 이와 같아지리라 하였다. 그러나 이제 네가 지옥 곧 구덩이 맨 밑에 떨어짐을 당하리로다. 이사야 십사 장 십이 절로 십오, 십오 절 라는 말씀이 있습니다. 그 후 야곱의 후손들이 계속 제 역할을 못했고 하나님의 사람으로서의 역할을 못했고 하나님의 꿈들의 사람 요셉도 애굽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죽고 관으로 그 시체가 메어져 나와야 했습니다.
아, 유골이, 유골이겠죠. 즉 출애굽기 십삼 장 십팔 절 십구 절에 이스라엘 자손이 이집트 땅에서 나올 때에 모세가 요셉의 유골을 가졌으니 이는 요셉이 이스라엘 자손으로 단단히 맹세하게 하여 이르기를 너, 너희는 내 유골을 여기서 가지고 나가라 하였습니다. 전에 믿음의 사람이라는 아브라함도 기근에 이집트에 갔다가 여러 고초를 겪었으며 예수님도 헤롯왕 시대 이집트로 피신했다가 돌아오신 바 있습니다. 그러나 기근을 피해 들어간 야곱과 야곱의 직계 후손들은 모두 이집트에서 죽고 그들 중에서는 야곱의 시신과 요셉의 뼈들만이 이집트를 벗어났습니다. 야곱의 시신에 관해서는 창세기 오십 장 십삼 절에 그를 가나안 땅으로 메어다가 막벨라벳, 막벨라밭 굴에 장사하였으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하나님께서 야곱 이스라엘을 선택하고 보내시는 것은 이스라엘만 잘 먹고 잘 살라는 뜻이 아니고 지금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팔레스타인 백성들과 싸우며 아우성 칠 게 아니고 서로 화목하게 살아야 합니다. 이스라엘만 잘 먹고 잘 살라는 뜻이 아니고 전 세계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과 섭리를 알게 해서 구원받은 모든 백성들이 하나님의 품 안에서 복락을 누리라는 것입니다. 바닷물에 삼 점 오 퍼센트 농도의 소금이 있어서 물이 썩지 않고 많은 생물들이 살게 됩니다. 소련, 중국 공산당은 인구의 삼 점 오 퍼센트도 안 되는 사람들이 국가를 뒤엎어서 공산당 세상을 만들었었습니다. 다행히 소련은 러시아로 되돌아왔습니다. 요셉과 야곱의 백성이 이집트에 들어가서 번성해 큰 인구의 집단은 되었으나 이집트를 변화시키지 못하고 오히려 이집트에 동화되어 이집트 사람처럼 살았습니다. 때가 되었을 때 야곱의 직계 후손들은 다 죽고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 이집트에서 야곱의 직계 후손들의 후손들을 나오게 하셨습니다. 이집트는 세상의 상징으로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, 요한일서 이 장 십육 절, 어, 세상의 상징으로 인간은 세상에 살되 세상에 빠지면 안 됩니다. 야곱과 야곱의 직계 후손들 중 요셉과 야곱만이 뼈들과 시신으로라야 빠져나올 만큼 그 세상은 빠져나오기 어렵습니다.
이집트 고대 문명은 대단합니다. 이집트 문명은 피라미드, 스핑크스, 수많은 기원전 왕조들, 아비도스 사원에서 보이는 헬리콥터, 잠수함, 비행기 그림, 피라미드 벽화의 큰 전구 그림, 스핑크스에 나타난 깎인 바위의 기나긴 퇴적 자국은 홍수 이전 문명의 흔적이라는 설도 있으며 시선, 시신미라는 세상에 영원히 남겠다는 욕망의 표현일 것입니다. 오늘날 인공지능, 컴퓨터, 의학 등 과학이 급격히 발달하고 인간 수명도 팔십 세, 백 세 전후로 늘어나는 추세입니다. 현대를 사는 우리도 고대 이집트 문명 같은 현대 문명 세상에 빠져서는 시신이나 뼈로도 벗어나기 힘듭니다. 부패를 막는 삼 점 오 퍼센트 정도의 소금 신앙이 필요한 시대입니다. 감사합니다.